등장해서 이렇게 탁 시작을 했었어야 되는데 마이크가 갑자기 제 말을 안 들었네요. 예. 자, 아무튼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제 목소리 잘 들리세요?
네.
네, 다행입니다. 자, 저는 JK 김동욱입니다. 반갑습니다.
말이 잘 안 되네.
자, 오늘 이렇게 좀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항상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초대받을 때마다 진짜 너무 영광스럽다는 생각이 드는데, 오늘 공연 타이틀도 굉장히 좀 심오하면서 제 마음에 쏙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봐도 이게 좀 요즘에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Peace in My Heart라는 타이틀로 이제 오늘 공연을 하고 계시는 거잖아요. 그죠? 네, 모르셨어요?
아니야.
지금 제가 얘기해서 아신 건 아니죠?
아니에요.
네, Peace in my heart. 뭐 피스라는 말은 사실 저희가 평소에 이렇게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니지만 평화라는 단어를 보면 굉장히 좀 무거운 느낌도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 저희 주위에 가장 필요한 단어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아까 대기실에서 잠깐 해봤는데, 그래서 물론 뭐 가정의 평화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뭐 세계 평화도 있을 수 있지만 무엇보다 지금 우리나라의 평화가 제일 중요하다는 생각이 요즘에 간절히 들고요. 그리고 오늘 공연 타이틀처럼 Peace in my heart, 저희들 마음의 평화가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요즘에 사실 굉장히 좀 안 좋은 일들이 많이 상사들이 생겨나서 많은 것들을 좀 불신하게 됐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안 좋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저도 음악하는 사람인데 더 마음을 열고 더 많은 거를 허용하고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공연의 제목을 딱 들으면서 아, 내 마음의 평화가 먼저 중요하겠구나. 굉장히 제목이 멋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다시 한번 오늘 공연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이렇게 뭐 평화를 노래하는 막 그런 가수는 아닌 것 같아요. 제 노래 보면 첫 곡도 사실 가정의 평화를 깼었던 그런 불륜을 다뤘던 드라마에서 들었던 곡을 먼저 들려드렸는데, 예, 지금은 웃으시지만 그때 당시 저는 좀 심각했었거든요. 이게 좀 이미지에 문제가 생긴 거 아닌가 괜한 생각했던 것 같고요. 예, 그리고 미련한 사랑이라는 곡은 저한테는 뭐 여러분들께 처음 인사드렸던 그런 곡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소중한 곡입니다. 그래서 이 노래 먼저 들려드렸고, 그리고 이번에는 앞서 멋지게 또 소개를 해주셔서 따로 뭐 제가 소개를 안 해드려도 될 것 같지만 너무 거창하게 소개해 주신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자, 이 노래는 아마 많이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저의 대선배님이시기도 하고요. 심수봉 선배님의 곡 중에 백만송이 장미라는 곡을 예전에 리메이크했었던 적이 있었는데 이 노래 많이들 아시죠?
네.
네. 지금 객석이 잘 안 보여서 그런데 혹시 피곤해서 주무시고 계신 건 아니죠? 네, 주무셔주세요.